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건 우리 인생이 어디서 구원받는지 알았으면 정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아, 진짜 그렇구나. 내가 열심히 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우린 절대 불가능한 존재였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400년 애굽의 노예돼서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그 상태처럼 우리 인생이 하나님 떠나서 죄와 사단에 붙잡혀서요, 영원한 재앙과 저주 속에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잖아요. 그치요? 이스라엘 백성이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400년 인생의 노예에서 유월절 피 바르는 날 그 재앙에서 벗어났습니다. 우리 삶 속에 하나님 주신 축복들이 참된 구원의 역사로 그리스도의 비밀로 우리 삶 속에 자리 잡고 또 우리가 그 응답을 누릴 줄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절대 불가능한 우리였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재앙에서 건져내셨지요. 우리의 삶이 정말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우리의 인생의 모든 재앙과 저주에서 해방되고 참된 승리가 우리에게 매일매일 확인되고 맛봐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도 보면 얘기하는 거예요. 항상 기억하라고. 그러니까 매년 세 번씩, 그치요? 이 절기를 지키라는 이유는 항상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치요? 니들이 어디서 구원받은 줄 아느냐? 어디서 해방받은 줄 아느냐? 그죠? 유월절 피 바른 날 빠져나왔어. 그리고 또 뭡니까? 니들이 광야 가는 길 동안에 죽을 줄 알았느냐? 아니야. 하나님이 인도하신 거예요. 맥추절. 그리고 결국은 한 해의 모든 농사를 짓고 천국 창고에 드리고 드리는 수장절처럼 하나님이 결국은 우리 모든 삶에 뭐가 된다고요? 배경이 되시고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로 회복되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는 진짜 하나님 주신 축복을 가지고 승리해 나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데살로니가 교회를 서론에 얘기한 것처럼요. 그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방인들로 구성되어 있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이방의 우상들에게 제사드리고 그를 섬기던 그들이 예수 믿고 그걸 다 끊고 주께 돌아왔다니까요. 바울이 걱정이 되니까 디모데를 보내가지고 어떻게 됐는가 확인해 봤더니 야, 그들이 흔들리지 않고 복음 안에 서 있는 거예요.
그들의 믿음이, 그치요, 역사를 일으킬 만큼 그 믿음이 견고해진 거예요. 그들이 진짜 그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참된 생명의 축복을 알다 보니까 그 수고할 수밖에 없는 은혜들이 보이게 된 거예요. 그리고 뭡니까? 그들에게는 소망이 있다 보니까 그 핍박과 어려움도 견뎌낼 수 있는 힘이 그들에게 있었던 거지요. 우리 모든 성도는 그와 같은 축복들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의 축복이 역사를 일으킬 겁니다. 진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십자가의 사랑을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만큼 참된 헛수고가 아니라 믿음의 수고가 여러분 속에 있길 바라고, 진짜 하나님이신 응답을 가지고요, 지금 당장의 모습을 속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역사하셔서 우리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께로 소망을 두는 믿음의 증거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렇잖아요. 그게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고 응답이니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인도받아 갔을 때, 그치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참된 역사들을 우리가 확인한다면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응답들을 누리게 될 겁니다. 자, 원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잖아요. 근데 왜 400년 노예가 됐습니까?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중요한 본질을 놓쳐버리니까. 내가 누구인가도 놓쳐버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언약도 놓쳐버리고 그곳에서 해야 될 이유와 목적도 놓쳐버리니까 어느 날 조용히 노예가 돼버린 거지요. 그렇다면 우리 성도들도 중요한 인생의 본질을 회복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그냥 우연히 제주 땅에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를 이 제주 땅에 보내시고 세우셨다는 사실. 그래서 나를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로 은혜 가운데 부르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것에 대한 참된 감사가 있어야 되겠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서 복음을 회복하고 제주 현장을 살리라고 하나님 나를 이곳에 보냈다는 사실들을 회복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회복하셔야 돼. 그냥 어느 날 우연히 여기 태어나서 여기 사는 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돼요. 그렇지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가지고 정말 세계 복음하는, 또 이 제주 복음화하는 여러분 가정과 현장 복음에 가는 증인의 삶으로 회복되기 바랍니다. 그렇죠? 중요한 걸 잃어버리면 결국 우리 삶은 헛수고하는 삶이 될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 인생의 육신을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그 약속을 붙잡고 사는 인생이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약속하신 언약을 붙잡고 가는 백성에게 항상 기억하도록 절기를 주신 거예요. 유월절 구원의 축복, 그렇죠? 맥추절 하나님 인도하시는 축복, 수장절 모든 것의 배경 되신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을 가지고 살도록.
우리의 성도의 삶에도 그 축복들이 회복되기 바랍니다. 그렇죠? 결국은 보세요. 그 약속 붙잡고 하는 모든 걸음마다 하나님은 하나님 주신 은혜의 축복대로 인도하시는 거 보세요. 첫 번째로 뭡니까? 광야의 길을 인도하시잖아요. 그렇잖아요. 절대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현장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길 가는 동안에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하나님 주신 약속 붙잡고 하는 우리 걸음 속을 하나님은 반드시 인도하시고 책임지시는 겁니다. 그리고 뭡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걸음 속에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 가지고 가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하게 돼 있어요. 그렇잖아요. 가나안 땅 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가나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 땅은 하나님 약속하신 땅이기 때문에 그 땅 가야 될 백성들은 그 땅을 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땅을 정복해 하시는 거지. 여러분, 하나님 주신 이 현장에 우리는 복음 가지고 현장 살리고 사람 살리는, 또 이 현장 속에 하나님의 계획하신 걸 이뤄가는 믿음의 증인들 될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위기가 와도 괜찮은 거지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도하심을 맛봤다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고 하나님의 계획하신 뜻을 이루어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언약 붙잡고 내가 누군지를 알고 인도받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은 복음 안에서 하나님 주신 응답을 이뤄가는 믿음의 삶으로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온 성도는 흔들리지 말고 참된 복음 안에서 믿음의 망대 세우면서 가라. 그렇잖아요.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복음을 붙잡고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라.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길 동안 인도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가실 거니까. 우리의 삶의 이유가 진짜 하나님 원하시는 전도와 선교와 237 5천 종족의 우리의 삶의 방향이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와 우리 모든 성도의 삶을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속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속지 말고 내 영적 상태 바꾸는 믿음의 고백하면서 믿음의 영적 싸움을 하면서 가라. 그리고 문제 왔을 때 그 문제 사건을 정말 복음으로 재해석할 수 있는 그 힘을 가지고 가라. 그렇잖아요. 복음, 문제 사건을 복음으로 재해석해야 돼. 어떻게 할까 고민하지 말고요. 복음으로 재해석하라니까. 그럼 복음으로 재해석하다 보면 보여요. 아, 이 문제가 오래된 거구나. 아, 이 문제의 주인이 나였구나. 알고 봤더니 내가 주인인 것처럼 보였더니 그게 아니라 이 사단이 내 인생의 주인 돼서, 그쵸, 나를 속이고 있구나.
그래서 그리스도 능력 아니면 안 되는구나. 여러분, 그게 진짜 여러분 생에 답이 돼버리면 모든 것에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 승리의 깃발을 여러분 가는 곳마다 꼽는 게, 그치요, 빛의 망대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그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 원하시는 참된 생명의 여정을 걸어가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조금만 기도의 시스템을 세우고, 조금만 말씀의 시스템을 세우고, 조금만 전도의 시스템을 세우면, 그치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응답들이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렇죠? 오늘도 우리 성도들은 흔들지 말고 그 축복의 여정 속에서 승리하면서 나아가라.
아멘.
그래서 믿음의 여정 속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응답들을 현장에서 확인하고 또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축복들을 이뤄가는 증인의 삶을 회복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이 추수감사의 축복들이 우리의 모든 성도의 삶 속에 회복되고 누려진다면 우리의 삶에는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의 축복들이 나타날 것이니까요. 오늘도 그 여정 속에 승리하시 바랍니다.
아멘.
그렇죠? 그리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내 현장 속에 놓쳤던 부분들을 회복해 가는 겁니다. 회복해 가는 거예요. 참된 감사로 언약 붙잡고 믿음의 여정 속에 회복해 가는 겁니다. 그 약속이 우리 속에 있고 그 은혜를 누리는 비밀 속에 있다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인도하시니까요. 오늘도 그 여정 속에 우리 모든 성도는 승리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주신 비밀을 누려가는 축복된 날 되기를 주님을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하늘 보좌의 축복과 응답으로 함께 하시되 우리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는 증거들을 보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참된 감사를 통해서 흑암 이기고 승리하신 하나님의 그 비밀을 현장에서 확인하며 현장에서 참된 승리의 망대를 세우는 주역들로 쓰임받도록 축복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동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뤄갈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